네, 오늘 영상들을 빨리 돌려서 제가 설명할 시간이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밴드를 무릎에다가 아래다 딱 고정을 시켜서 움직이지 않게 한 다음에 위로 올려주신데, 올려서 한 번씩 고정을, 홀딩을 시켜주세요, 여러분. 그러면은 되게 여기 엉덩이 부분이 많이 아프거든요. 그때까지 좀 홀딩을 해서 참아주시는 게 관건인 것 같아요. 요거는 앞에 그전 영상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고, 이건 45도 각도로 올려주기. 벤치를 45도 각도로 해준 다음에 올려줘 봤어요. 뭐 일자로 해도 상관이 없고, 지금 또 요거 양쪽으로 또 벌려주기. 힙 운동이라 최대한대로 힙 부분을 조금 더 선명하게 만들기 위해서 저거를 했거든요, 운동을. 그리고 요거는 스미스 머신으로 엎드려서 이렇게 양발을 올려주기. 이렇게 벤치를 배에다가 이렇게 두시고 이렇게 올려주기도 있고, 또 그 다음에 요거는 자주 해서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전반적으로 제가 힙 운동 루틴들만 쭉 올려봤거든요. 요 정도로 쭉 해주시면 힙에도 많이 자극이 오실 거예요. 시간을 좀 두셔서 요즘에 힙이 대세잖아요, 여러분. 특히 저같이 일자 몸매이신 분들 <laughs> 경우 이렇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한 번씩 만져보면서 하거든요. 이거는 뒤에 스텝 박스 위에다가 좀 깔을 게 있으면 저렇게 좀 초록색 저 보이시죠? 그냥 매트, 요가 매트를 깔았어요. 갖고 와서. 그렇게 해서 아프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시고, 꼭 허벅지에다 저렇게 스미스 머신 운동할 때 쓰는 그 등받이 있죠? 그걸 해주셔야지 안 아프거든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다리를 일자로 벌린 상태에서 이렇게 올려서 지금 홀딩 해주는 상태거든요. 잘 안 보여서 그렇지 이것도 홀딩하는, 올려서 홀딩, 또 이것도 내렸다 올려서 홀딩 한 번씩 해주시면서 꾸준히 해주시면 힙 운동 가셔서 이렇게 이 정도만 하셔도 되게 많이 도움되실 것 같아서 올려봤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, 오늘도 수고하셨고 또 내일 다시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